집행을 시작한다.
모르시죠? 13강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시죠? 13강까지 갑니다. 내가 아주 가버리겠어. 갑니다. 소리 좀 높이고 갈까? 나는 13강 성공하는 소리를 들려드리고 싶거든. 갑니다. 봤어? 바로 바로 가. 바로 가. 바로 가. 바로 가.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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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11 11 11. 오케이. 12. 6 6 6 6 6 1 2 1 2 1 2 7 7 12하고 바로 13 갔으면 됐는데.
죄송합니다. 잘 모르겠네요.
공개 강화만 할게요. <laughs>
은비랑님 추천 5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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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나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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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라. 다시 간다. 쉬지 않고 난 달리겠어. 엄마, 나 한이 달려가겠어요. 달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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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니 하니 이 세상 끝까지 달려라 하니 달려. <laughs> 11까지만 할게요. 오케이. 나, 아, 잠깐만. 아, 돈 딱 되는데 어떻게 딱 갈까? 아, 돈 모자래. 돈 모자래. 돈 조금만 주세요. 사랑합니다, 고객님. 야, 이거 백도 없이 그냥 가는 거야? Go랑 스톱 의견 말씀해주세요. 여자라면 go. 아, 저 사실 달렸습니다. 여러분, 저 덜렁덜렁 달렸어요. 저 여자 아니에요. 오해하지 마세요. 제가 목소리가 이렇고 생긴 게 이럴 뿐이지 사실 저는 여자가 아닙니다. 오케이, 뭐 먹어도 go? 그래. 아, 심했어. 나 소리 들었어. 씨발, 가라고 한 새끼들 다 나와. 가라고 한 새끼들 내가 다 차단할 거야. 이씨, 이씨. 딴딴 따다단 딴딴 따다단. 성공? 오케이. 아, 씨발. 이렇게 되면 또 고민이야. 또 11 붙었어. 갈까? 말까? 아, 씨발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충땅 아. 예? 아니, 잠깐만. 나 성공할 것 같아. 잠깐만. 장비 보호권을 받았잖아. 내 12강은 간다는 거잖아. 저분이 내가 보았느니라 12강이 가는 거야!
잠깐만요. 나 용돈 10만원 땡기기로 했어요. 자, 기다려봐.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. 아직 한 발 남았어. 지금까지 얼마 쓰셨어요? 3억에 5천에 1천 썼으니까 3억 6천. 오늘 11강까지 하고 12는 다음에 갈게요. 아니야. 오늘은 아니야. 오늘은 때가 아닙니다. 느낌 왔어. 아, 실수로 눌렀다. 아, 누르려고 안 했는데. 짜증나. 아, 왜 안 붙냐? 제가 실수로 눌러서 그래요. 아, 실수로 누르지만 않았어도. 또 실수로 눌렀네. 아, 진짜. <laughs> 미미. 아, 이번엔 11강까지만 갈게요. 오케이. 나 여기서 그만할 거야. 나 여기서 그만할 거예요. 여러분들이 가라 그래도 안 갈 거예요. 나 남친님이 가라고 하면 할 거야. 나 남친님 말 잘 들으니까. 남친님, 어떻게 할까요? 어차피 갈럼. 네, 내가 가려고 간 거 아니에요. 남친이 가라 해서 가. 샨티 샨티 카레 카레야. 완전 좋아. 아레알 좋아. 가자. 12강 가자. 샨티 샨티 요가 파이어. 하! 카레가 좋아. 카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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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. 카레 맞았어. 카레. 발로 할게요. 강화는 발로 해야죠. 봤어요? 봤어요? 발로 성공한 거 봤어요? 아, 오케이. 역시 강화는 발이지. 으휴, 발새끼. 이마로 하면 성공한다고? 잠깐만요. 팔꿈치로 할게요. 서서 천천히. 나 물구나무 무릎으로 할게요. 아, 안 붙잖아. 340도 회전 돌려. 이야! 엉덩이, 엉덩이. 오케이. 우유냥이 <laughs> 12강에 성공하는 단 하나의 그 방법을 제가 봤습니다. 아가모토의 눈으로 봤습니다. 허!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제가 오늘 강화를 했나요? 저는 오늘 강화한 적이 없는데. 아직도 강화 중이시네? 다른 방송이랑 헷갈리신 거 아니에요? 저 이제 강화 시작했는데. 양이발로 누르면 12 성공한대요. 아니요. 네, 예전에 해봤어. 우리 고양이 앞발 그렇게 신통하지가 않아요. 야, 너 다. 아, 또 9강으로 끝날 거. 아, 또 9강으로 끝날 것 같아. 그래도 10으로 끝내자. 10 한 번만 가자. 아, 진짜. 아, 열받아. 열받아.
구냐고. 왜 구냐고, 왜 구냐고. 아, 열받아. 아. 아니, 시청자 양반, 생각해보니 영 이상하구만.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는다니.